강승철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아, 또 여기 오기 진짜 떨리네. <laughs> 쌀쌀한 날씨와 바쁘신 일정에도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섬 가난한 집 팔남매 중 둘째로 태어나 초등학교도 국민학교도 일 학년 다니고 이 학년 월사금 이백 원이 어, 못 내, 이백 원을 못 내 그만 학교를 못 다녔습니다. 그 이백 원은 지금도 한이 맺힙니다. 우리, 우리 아들은 그렇게 살기, 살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도 잘하고 해서 우리처럼 살지 않기 위해서 고등학교를 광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데모나 하고 다녔어요. 부모 마음이라 마음이 많이 아플 때가 <laughs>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은 항상 남을 생각하고 좋은 세상 만들어야 된다며 잠도 안 자고 열심히 사는 우리 아들입니다. 저도 우리 아들 하는 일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곁에서 많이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